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지쌤입니다. 클래시 로얄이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굉장히 많이 됐죠? 자, 받기! 이거 활성화는 뭐야 이거는? 로얄 패스. 아니 되게 뭐가 많이 생겼어 여러분. 너무 헷갈리게 시리. 진짜 이게 뭔데 로얄 패스가 진짜로 너무 많이 생겼어요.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와, 현질 해야 되는데 이거. 로얄 패스를 한번 사볼게요. 그쵸? 로얄 패스를 좋다고 하니까 한번 사볼게요. 로얄 패스. 로얄 패스를 사야 됩니다 이것은. 로얄 패스 go go! 자, 로얄 패스를 지금 샀습니다. 잠깐만, 나 라이브. 와, 아지쌤 로얄 패스다. 와우, 보자, 어디 보자. 자, 로얄 패스 중이고요. 그러니까 로얄 패스를 하면은 전용 타워 스킨, 이모티콘, 특별도전 무한 입장, 그리고 대기열의 상자 자동 잠금 해제. 여기 이렇게 나오네. 아진쌤 로얄 패스 구매 완료라고 또 뜨네요. 이름이 이제 삐까번쩍해집니까? 그러면은 자, 낚시꾼, 특별도전 낚시꾼. 요거 낚시꾼을 드래프트. 와, 이거 무료네? 1승만 해도 전설 토큰 줘? 뭐야 이거. 자, 9승까지 목표로 해볼까? 9승까지 목표로 한번 해볼까? 아니, 낚시꾼 대충 영상으로 봤는데 이렇게 막 끌어들이더라고요. 우선 드래프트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와, 내 이름 <laughs> 금색이다. 잠깐만, 요거는 요걸로 가고요. 프린스, 라바, 도끼맨. 와, 여기 되게 귀엽다. 자이언트도 있고 아처도 있고. 그러면 자이언트 제 사탕 들고 있는 건가? 이겨라. 아진쌤 이름 보여요 여러분? 아, 아진쌤 이름 어딨어? 삐까번쩍거리는 게 안 보이네. 자, 라바로 갈게요. 아, 아진쌤 낚시꾼 써보고 싶은데. 뭐야, 렉 걸린다. 라바 써보고 싶은데. 우와, 대박이다 저거. 대박이다 낚시꾼. 낚시꾼 대박이다. 아, 고블린 우리 쓸걸. 아, 고블린 우리 쓸걸. 자, 프린스. 아, 프린스. 프린스 좋아하는데.
이제 자이언트 다음에 고블린 우리로 해야 돼. 타워한테는 끌려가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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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았어. 어떤 건지 알겠어. 안 해도 되겠다. 얘는 버릴게요. 아, 낚시꾼 죽으니까 물고기가 팔딱팔딱거려. 자, 우선은 잘못 났다. 고블린 우리로 얘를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다시 라바 갑니다. 자, 고블린 우리 다시 넣어야 돼요. 고블린 우리. 안 해도 되겠다. 자, 20초 남았어요. 20초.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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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아직은 10초 남았어요. 아, 저 렉 걸린다, 오늘. 낚시꾼이 좋기는 한데 뭔가 약하다, 얘가. 기능은 굉장히 좋은데 약한 것 같아. 그치? 이거 봐, 아진쌤 이름 반딱반딱거려요. 지금 현재 아진쌤은 로얄 패스 중이고요. 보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티어 잠금 해제. 뭘 받을까? 아, 뭐야, 이거 둘 중에 받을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아, 얘를 먼저 보상을 받고, 낚시꾼이, 그 다음 얘를 받고, 보석. 오호. 뭐야, 이거 교체할 수 있네, 얘도? 교체할 수 있네? 아이스 스프리. 박쥐 아진쌤 만렙이에요. 어? 뭐야? 한 번밖에 안 돼, 이거? <laughs> 망했네, 진짜. 망했네. 박쥐 괜히 받았네. 망했네. 아, 이거 한 번밖에 안 되는 거였구나. 근데 이거 로얄 패스는 언제까지예요? 시즌까지? 그러면 30일까지 로얄 패스가 적용이 되는 겁니까? 아, 시즌 끝날 때까지. 대박이다. 빨리 샀어야 됐네. 괜찮아. 로얄 패스, 나에게 로얄 패스가 있거든. 자, 계속하기가 있어요. 아진쌤. 계속하기가. 하하하하하하하. 계속하니까 이게 리셋이 안 되고 바로 이어져서 되네요. 바로 가야지. 잠깐만, 이거? 이거 아궁이.
Baby dragon. 요거. 골렘이! 나 줬다! 나 줬어! 자, 낚시꾼으로 저 princess를 데리고 올 거야. 쏙! 그렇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아, 요게 또 낚시꾼이 여기한테 약하구나. 요거지, 요거지. Princess는 낚시꾼으로다가, 자, 골렘이 갑니다요. 자, 골렘이하고 용광로를 놔도 놓고요. 자, 여기다가 baby dragon을 같이 넣어서, 그리고 독마법으로 좀 요 아이들을 살짝 더. 우선은 그것이가 있어서, 자, 낚시꾼아 타워로 빨리 같이 가. 타워로 쏘! 아, 야, prince를 갖고 오면 네가 더 다치거든. 낚시꾼아, 네가 더 다치거든. 저 아이를 데리고 오면 안 된다고. 이게 또 이렇게 되는구나. 낚시꾼이 진짜 어렵게 써야 되겠어요, 여러분. 낚시꾼이 굉장히 어려워요. 우선은 고블린통을 쓰면 통나무를 꺼내기 때문에 안 쓸게요. 통나무가 있어서. 뭐야? 아, 우리 골렘이 계속 저쪽으로 못 가네. 어? 골렘이 계속 못 가네. 야! 나무꾼아 걔를 데리고 오면 어떡하니? 와, 진짜 나무꾼 잘 써야겠다. 여러분, 나무꾼이래. 쟤 잘 써야겠어요. 낚시꾼 너무 어려워. 자, 우선은 독마법으로 때려버릴게요. 독마법으로다가 때려버려야지.
Yes! 아, 낚시꾼이 너무 어렵다. 낚시꾼은 진짜 머리 잘 써야 될 것 같아. 낚시꾼은 진짜 잘 써야 될 것 같아. 자꾸 이런 애, 너무 센 애를 데리고 오니까 이거 낚시꾼이 마냥 좋은 것만 아닌 것 같아. 우! 전설이네, 이거? 전설이었어. 그 다음에 10승이 요거고, 전설상자, 요거는 다음에 할게요. 요거는 아진쌤이 다음에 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아진쌤은 로얄 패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낚시꾼을 얻었습니다. 아진쌤 낚시꾼 다 얻었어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